먹는 양만 중요한 게 아니라 제대로 먹어야지 효과를 볼 수 있다고 하는데 그 방법을 하나씩 좀 짚어볼게요.
네.
단백질 제대로 섭취하려면 일단 나눠 먹어라.
어, 친구랑 나눠 먹어라?
무슨 얘기일까? 이렇게 나눠 먹어라. <laughs> 혼자 먹지 말고.
<laughs> 어.
그게 아니라 아침, 점심, 저녁 골고루 나눠 먹는 게 중요하다, 교수님.
네, 네, 어, 매 끼니 단백질을 비슷한 양으로 드시는 게 가장 적당한 방법입니다. 하루에 필요한 양이 육십 그램이라면 아침, 점심, 저녁에 이십 그램씩 나눠 드시는 게 가장 좋다는 뜻이고요.
음.
이제 저희 병원 연구팀이 조사한 결과에 따르면 이제 아침, 점심, 저녁에 단백질 섭취하는 양의 차이가 굉장히 많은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네.
어, 남자 같은 경우에는 끼니별 단백질 섭취 비율이 아침에는 십칠 점 사 퍼센트, 점심에는 삼십이 점 육 퍼센트, 저녁에는 삼십팔 점 사 퍼센트로 저녁에 아침에 비해서 두 배 이상 단백질을 드시는 것으로 보고가 됐고요.
헉, 월등히 높네요.
음.
여성에서도 아침에는 십구 점 일 퍼센트, 점심에는 삼십이 점 사, 저녁에는 삼십사 점 팔 퍼센트로 다 저녁에 조금 더 단백질을 많이 드시는 것으로 보고가 됐습니다. 네.
그렇군요.
음.
나눠 먹어야 되는데 저는 몰아 먹어요. <laughs> 자꾸.
회식할 때.
그게
맞아요.
<laughs>
바쁘다 보니까 아침은 그냥 대충 넘기게 되거든요.
맞아요.
저녁에 좀 몰아서 먹는데 이 단백질을 좀 아침에 간편하고 부담 없이 가볍게 먹을 수 있는 방법 없을까요, 임 교수님?
음.
네, 제가 말씀드릴게요. 아침 단백질이 지금 중요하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최근 일본의 와세다 연구팀이 어, 그 단백질 식품을 잘 먹는 노인 육십 명을 대상으로 연구를 한번 해봤습니다. 아침에 단백질을 주로 먹는 그룹, 저녁에 먹는 그룹 비교를 해봤더니 아침에 단백질을 먹는 그룹이 근육량이 더 많아졌다고 해요. 즉, 아침 단백질이 근육 성장을 촉진한다는 그런 이야기인데요.
음.
아침 식사에 실은 단백질 식품 먹기가 쉽진 않잖아요. 그래서 간단한 방법이 있어요. 아침에 국 종류 있잖아요.
네.
특히 뭐 콩나물국이나 뭐 시금치국이 있으면 거기에 두부를 송송송 이렇게 해서 한 두세 쪽씩 드시고요.
아.
아니면 달걀찜이라든지 어, 또 좋은 것은 이게 양식으로 좀 드시는, 간편하게 드시는 분들은 우유나 두유를 아침 식단에 꼭 넣어서 드시기 바랍니다.
음. 음. 어, 그러니까요.
음.
아침부터 뭐 고기를 먹으면 맛있긴 하겠지만 부담이 될 수 있으니까 두부 같은 거로 활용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고요.
그러네요. 네.
그다음 단백질 제대로 섭취하는 방법은 섞어 먹으랍니다.
섞어 먹어라.
어떻게 섞어 먹으면 좋을까요?
비벼 먹으란 얘기인가요?
<laughs> 동물성 단백질 삼분의 일, 그리고 식물성 단백질은 삼분의 이 비율로 섞어 드시면 좋다고요.
아.
네, 단백질 식품이 여러 가지인데 이렇게 비율을 좀 지켜서 드시는 게 좋아요. 근데 노인분들은 사실 단백질 섭취를 어떻게 하시는지 잘 살펴보면 대부분의 곡류 같은 식물성 단백질을 섭취하는 비율이 더 높은 것으로 보고가 좀 되고 있어요.
아. 음.
사실 노인에서는 단백질 섭취가 좀 부족한 것, 또한 식물성 단백질보다는 동물성 단백질들이 좀 필수 아미노산을 모두 포함하기 때문에 조금 더 양질 단백질이라서 동물성 단백질도 좀 드시는 거에 신경을 쓰실 필요가 있습니다. 하지만 노인분들은 좀 이도 좋지가 않고 소화 능력도 떨어지면서 특히 동물성 단백질을 드시는 거에 좀 부담스러워 하시는
맞아요.
맞아요.
분들이 많은데요. 이때 좀 소화가 잘 안 된다 이런 분들은 어, 완전한 단백질로 분류가 되고 있는 유청 단백질로 이제 단백질을 보충하는 것도 권해드립니다. 이 유청 단백질 같은 이 어, 유제품에는 류신이라고 하는 우리 근육을 만드는 데 꼭 필수적인 필수 아미노산이 많이 포함이 되어 있어서 근감소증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
음.
어, 그래서 반드시 동물성과 식물성의 비율을 잘 지켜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음.
그렇군요. 아니, 비율이 굉장히 중요한데 또 어르신들은 이런 생각이 또 있으세요. 한간에 이런, 이런 소문이 있거든요. 동물성 단백질은 건강에 좋지 않다.
어, 채식해야
어.
그래서 식물성 단백질을 챙겨 먹어야 된다.
된다.
음.
이거 소문인가요? 좀 정리 좀 해주세요, 교수님.
그러니까.
네, 실은 이 동물성 단백질에 포화지방이라든지 콜레스테롤이 함께 들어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좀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동물성 단백질은 정말 억울합니다.
어. <laughs>
<laughs> 왜냐하면은 실제 이 동물성 단백질 잠깐 설명을 드리면요. 단백질의 경우에는 우리 몸에 어, 꼭 필요하지만 만들어지지 못하는 아미노산이 아홉 종 있고요.
네.
만들어질 수 있는 게 열한 종류 있어요. 그래서 아, 그 스무 종류의 아미노산으로 이 단백질을 만드는데 이 필수 아미노산이 골고루 들어있어야 우리 몸에서 잘 이용이 되는 겁니다.
어.
그런데 동물성 단백질은 이 필수 아미노산이 골고루 대부분 들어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거의 완전 단백질에 속한다 이렇게 말씀드리는데 곡류 등에 들어있는 식물성 단백질의 경우에는 이 필수 아미노산 아홉 개 중에서 한두 개는 굉장히 부족해요.
음. 네.
음.
그래서 식물성 단백질만 먹게 되면은 부족한 게 계속 부족하니까 우리 몸에서 단백질로서의 제 기능을 못합니다.
아.
이때 이제 동물성 단백질을 많이는 아니고 한 삼십 퍼센트 정도만 이렇게 드시면은 식물성 단백질에서 부족했던 그 아미노산을 채워줘서 모두 다 질 좋은 단백질로 우리 몸에서 제 기능을 하게 됩니다.
음.
아, 그 동물성 단백질 꼭 드셔야 돼요.
음, 기름기 없는 살코기 위주로 드시면 참 좋겠네요, 교수님.
네.
그렇죠? 살코기 위주로 동물성과 식물성의 균형을 좀 잡아보시고요. 그다음에 흡수율을 높이려면 어떻게 먹으면 좋을지 한번 볼까요? 익히거나 발효시키거나 조리법은 찌거나 삶아서 먹어라. 예, 허 교수님.
네, 노년층에서는 단백질을 얼마만큼 먹는지도 중요하지만 또 얼마나 흡수가 잘 되는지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 그렇죠.
네, 그래서 나이가 들수록 사실 단백질 흡수가 떨어지거든요. 탄수화물 같은 경우에는 이제 먹기 시작하면 침부터 분해가 되기 시작하는데 단백질은 위에 들어가서 위산이랑 펩신을 만나야지만 소화가 되기 시작해요. 근데 노- 연세가 드시면서 이 소화 기능 하는 효- 효소들이 분비가 적어지기 때문에 잘 흡수가 되지 않습니다. 육십 대가 되면 이십 대의 삼분의 일 정도만 분비가 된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어, 어떤 형태로 먹는지가 굉장히 중요하겠는데 그래서 조금이라도 소화가 잘 되는 단백질을 드셔야 됩니다. 일반적으로 식물성 단백질은 조금 더 소화가 잘 될 것 같지만 식물성 단백질을 익히지 않고 그냥 드셨을 경우에는 식물의 세포벽이 단단하기 때문에
네네.
아.
흡수가 잘 안 될 수가 있어요.
네.
오.
그래서 이거를 익히거나 찌거나, 그러니까 조리를 할 경우에 이 세포벽이 깨져서 이 단백질이 조금 더 흡수가 잘 되는 형태로 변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또 아까 강낭콩 말씀 주셨지만 이게 콩 같은 경우는 단단해서 이게 흡수가 잘 안 될 수 있어서
네.
음.
이런 경우에는 조리, 어, 청국장이나 뭐 낫또, 두부 같이 발효하거나 익힌 형태로 드시는 것이 콩에 있는 단백질을 더 잘 섭취할 수 있게 하는 방법.
어.